각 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동네, 우리교회. 오늘은 71년 전 평신도들의 교회로 세워져 민주화운동 등의 사회선교, 통일선교 등 다양한 선교활동을 해온 교회가 최근 생태문화와 기후위기 대응에 앞장서며 새로운 선교 모델을 제시한 서울 향린교회를 찾아가 봅니다. 최종우 기자입니다.
한국전쟁 직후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자 모인 평신도들에 의해 설립된 향린교회. 지난해 6월 서울 명동에서 광화문으로 자리를 옮겨 도심 속 교회가 됐습니다. 향린교회의 네 가지 창립정신. 특히 민주화 운동의 산실로 잘 알려진 향린교회는 창립 정신을 바탕으로 사회선교, 통일선교, 민중신학 등의 독특한 활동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향린교회의 주일 예배. 예배의 전체가 일반 교회들과 다른 국악 예배입니다.
우리의 정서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때 진심 어린 신앙을 고백할 수 있다는 우리 향린교회의 고백이 있습니다. 이제 그 고백의 실천 다짐이라고 해서 하는데, 이제 그 고백에 따라서 이거 예전부터 홍근수 목사님 때부터였죠. 그때부터 계속 이것이 장려되어서 지금의 이렇게 예향이라고 하는 이제 국악 선교단 이 매주 예배를 그렇게 국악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30여 년 전 국악 선교팀을 구성해 우리나라 최초로 진행된 국악 예배는 다른 교회에도 영향을 미쳐 국악을 활용한 예배가 확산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처럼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는 향린교회는 서울 한복판의 도심교회가 되면서 새로운 비전을 세웠습니다.
우리 향린교회가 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도심교회로서의 전 정체성이 있거든요. 뭐냐면 도심 속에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 나라를 일구기 위한 어떤 한 전초 기지로 역할을 하자. 그래서 이 도심 속에서 많은 집회가 있고 만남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런 가운데 향린교회가 도심교회로서 그렇게 기여할 수 있는 교회가 되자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있는데, 명동에서 있다가 이쪽으로 오면서 이 광화문에서 새로운 우리 그 선교들을 해나가자는 그런 마음을,
새로운 비전은 생태적 전환.
민주화와 통일 그리고 인권을 위한 그런 선교 활동, 교회 그 활동들을, 선교 활동들을 많이 해 왔고요. 지금 있어는 이제 기후 위기에 관해서 이제 경각심을 갖고 우리가 이제 기후 재앙을 극복하는 그런 회개 운동부터 시작해서 극복 운동하는 데에서 지금 매진 중 이제 관심을 갖고 있고,
생태적 전환을 위한 첫 번째는 광화문 성전을 건축하면서 교회 벽면을 태양광 패널로 설치했습니다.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해내야 돼요. 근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아파트와 집 사이에 딱 막혀있는 중심, 도심지 중심가란 말이에요. 오로지 얻을 수 있는 건 태양광인데, 태양광도 옥상에 하는 것은 주민들의 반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육지책으로 벽면에다 붙이는 건물 일체형 태양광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 설치로 에너지 사용량의 26%를 자가발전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성도들과 주민들에게 생태적 감수성을 높이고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알리기 위한 생태문화학교 운영. 3개월 과정의 생태문화학교는 이론과 현장 탐방을 통해 참여자들이 생태적 삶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을 어떻게 할 건지, 우리 먹거리 전환을 어떻게 하고 농사를 어떤 방법으로 자연적인 생태 농업을 할 건지, 그 다음에 자원순환을 어떻게 실현할 건지, 그 다음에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어려운 이웃 돌볼 수 있는 통합 돌봄을 어떻게 실현할 건지, 그럼 이런 생태 전환의 교육을 어떻게 주변 학생들이나 주민 할 건지, 또한 그렇게 포괄적으로 우리 그런 삶의 문화, 사회 문화를 바꾸고 나갈 수 있는.
생태문화학교를 수료한 참여자들은 삶의 태도와 가치관이 바뀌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전에는 그냥 제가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사람, 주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일상 속에서 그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생명을 좀 같이 존중하고 같이 이렇게 느껴보고 감동하고 이것들을 하는 과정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실무적인 부분에서 제가 해야 할 책임들을 좀 더 무겁게 느꼈다면 수업을 마치고 나서는 한 사람의 사람으로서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 조금 방향이 잡혔던 것 같습니다.
도심 속 교회로서 생태 전환을 새로운 비전으로 내세운 향린교회. 기후위기에 대한 회개운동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기후 위기에 관한 정말 많은 이제 오랫동안 그런 얘기를 들어왔는데, 이것을 정말로 그 위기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마다의 자발적인 구체적인 실천, 하나씩 하나씩이지만 해나가는 실천이 가장 이제 좀 필요한 때인데, 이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신앙적으로는 이 기후 위기에 대한 죄책 고백, 회개 운동이 가장 먼저 절실하다고 필요합니다.
도심 속에서 생태와 신앙을 결합한 향린교회의 생태적 선교 모델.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